안녕하세요. 오늘은 디지털 환경에서 똑똑하게 동아리 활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에듀플릿 동방인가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회의가 있어서 구글 미트 회의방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구글 미트가 뭔가요?
구글 미트는 온라인 화상회의로 구글 계정이 있으면 누구나 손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팀장님, 회의록 한 번만 공유해 주세요.
네, 이제 회의록 공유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회의 한번 시작해 볼까요?
나리님은 안 적고 있는데 저절로 글이 적히네요.
네, 이건 구글 닥스인데요. 링크를 공유하면 하나의 파일에 여러 명이 동시에 글을 작성할 수 있어요. 이렇게 다 같이 쓰면 훨씬 기획안 쓰는 시간이 짧아집니다.
네, 촬영본 공유는 어떻게 하시나요?
저희는 구글 드라이브에 협업을 위한 다양한 파일을 업로드해서 현재 공유하고 있습니다.
아, 끝났다.
디지털 학습은 디지털 배움터에서.
네, 컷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괜찮은데?